물어! 야, 물다 갔어. 따라왔는데. <laughs> 이 점 오 인치 buzzing. <laughs> 파이팅 좋아. 여기 좋네. 왔다. Fish. <laughs> 아, 이게 더 재밌다. <laughs> 일단 빨리 탐색을 해본 후에 요 라인의 배스들이 좀 많았거든요. 일단 그래도 한 바퀴 빨리 탐색을 해본 후에 본격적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여긴 물이 쫙 들어올 때 포인트가 좋을 것 같은데. 으이치. 오! 보여, 보여, 보여? <laughs> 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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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나 혼자 봤다. 고프로에 찍혔겠다. 대박. 무슨 공포영화 찍은 줄 알았어. <laughs> 공포영화 같았어. 웜이 척척척 오는데 밑에서 배스가 똑같이 훅, 훅, 훅 오더니 거의 회수 직전에 딱 섰거든요. 같이 딱 서 있다가 <laughs> 어, 무슨 공포영화. 아, 니들 패턴 다 찾았다. 이제 큰일 났다. 니들 큰일 났다. 패턴 다 찾았어. 아, 어우, 팔이 아픕니다. 아, 오늘 만난 녀석들 중에 제일 괜찮은데 바로 진짜 물가 연안에서 우! 한두 뼘, 한두 뼘 진짜 남겨놓고 히트가 됐습니다. 아, 자, 꿀떡꿀떡. 으아. 아, 꺼내놓고 보니까 비슷한데 크, 빵빵하네요. 후아! 왔다. 오, 오, 아, 싹 하다가 저랑 딱 마주치고 리턴. 따라 들어오네. 좋아, 좋아. 으씨. <laughs> 없던 배스가 갑자기 발 앞에 나타납니다. <laughs> 어디서 보고 오는 건지 참 신기하죠. 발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쓱 나타나서 싹 물고 돌아서요. 으, 웜 한 마리로 지금 계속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패턴을 오늘 확실하게 잡았네요. 이렇게 둥둥이들하고 막 루어 떨어지면 도망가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후! 이리 와. 아야! 사! 흐아! 가까이 붙었을 때 뭘까 말까 할 때 툭 하면 지금 또 하나 왔어요. 아, 갔다. 마지막 순간에 물까 말까 고민할 때 twitching 한번 탁 주면 리액션 바이트로 딱! 아, 재밌는데요? 배스가 있는 곳에 던져서 물게 하기보다는 배스로 하여금 그냥 따라오게.
광범위하게 자유롭게 퍼져 있는 배스들로 하여금 그냥 와서 물어주게끔. 헤이. 아, <laughs> 진짜 이건, 이건 너무했다. 어, 미끄러. 이건 <laughs> 너무했다. <laughs> 아, 흐아, 미치겠다. 어, 여기 분위기 좋은데. 바람이 가린, 딱 바람이 방해를 하네, slackline을. 어허, 블루길인가? 거의 뭐 topwater식으로 쳤는데 물어버리다니. 마름 감지 마! 안 돼! 마름 안 돼! 어우, 스피닝으로 터프하게 달아줘야 되겠어. 뛰지 마. 뛰지 않을 거지? 한 번만 뛰어. 샤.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 아, 거의 뭐 top에서도 buzzing을 하는데도 때립니다. 흐아! 여름 낚시. 이제 맨날 스피닝만 들고 다닐라나? 더 재밌어. 역시 가끔 오랜만에 이렇게 스피닝으로도 좀 놀아야 돼. 너무 제가 여름에 헤비 커버 낚시만 해서. 자, 스피닝 태클로는 이렇게 또 아기자기, 그리고 작고 가벼운 루어를 아주 섬세하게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죠. 자, 역시 루어 낚시는 어떤 루어와 어떤 태클을 쓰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계속 탁탁탁탁 틀려지기 때문에 정말 또 즐거운 그런 재미를 만끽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건 어디로 가나? 우, 피샤. <laughs> 없던 배스가 갑자기 훅 나타나요. 깜짝 놀라요. 공포영화처럼 웜 혼자 그냥 툭툭 튀기고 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커먼 게 훅 나타나더니 입을 쫙 벌립니다. 아, 좋다. 마름 가지마.
어휴. 한 번만 더 뛰어. 안 뛸 거지? 약속. 뛸 것 같은데? 뛸 것 같은데? 뛸라고? 뛰지 마. 뛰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그렇지. 야, 또 모처럼 정말 재밌는 낚시 즐기고 있습니다. 흐아! 아, 이제 한 바퀴 다 돌아보고 어느 정도 패턴도 찾은 것 같으니까 이제 좀 본격적으로 배스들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스피닝 태클 오랜만에 정말 재밌습니다. 자, 이쪽부터. 오, 이제 바람을 좀 타겠네. 멀리서부터 조심스럽게. 살짝 바람이 부니까 no sinker를 운영하기가 어렵죠. slackline이 바람에, 바람에 자꾸 밀려서 폴링이 되질 않기 때문에 살짝의 웨이트만 줄 수 있는 지그 헤드로 지금 채비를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 swimming이라든지 폴링이라든지 mid stroll이라든지 모든 액션을 자유롭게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조합. 다만 연안에 청태가 있어서 살짝 번거로울 순 있죠. 큰일 났다 이제 진짜. 폴링이 되는 대신 좀 더, 오, 바로 째죠? 좀 더 액션은 더 강해지는데 무게가 달려서 아무래도 살짝 움직임을 줘도 액션은 더 강력하게 강한 대신 바람이 불기 때문에 배스들이 활성도가 더 오른 상태로 더 강한 입질을 해줍니다. 아, 좀 큰 녀석들이 나와야 되는데. 오, 조심조심. Solid tip이라 상당히 조심스럽게. 예. 자, 지그 헤드로 교체를 한 다음 바로 놔줍니다. 후아!
지금 저 풀떼기에서 자꾸 퍽퍽 소리가 나는데 비거리가 닿질 않아서 살짝 비거리가 좋은 no sinker worm으로 한번 또 교체를 해봤습니다. 자, 맞바람이 또 불고 있어서 저까지 가줄지. 아, 비거리 훌륭하네요. 좋아, 이러면 저 풀떼기에 한번 탁 붙여놓고, 풀떼기에 퍽퍽 소리가 또 자꾸 들려가지고 그냥은 또 가기가 뭐하죠. 타이트하게 한번. 바로 나오네. 야, 저 웜 쓰던 웜이라 한 마리밖에 없는데 지금 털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웜. <laughs> 역시 뭐 교체해서 비거리 살짝만 늘어나줘도 점프한대. 웜 찢어져. 아, 웜 찢어졌어. 웜 찢어졌어. 아니다. 야, 작은데 힘이 좋아. 섬에 있는 아이들이 힘이 좋네. 하, 자식. 이 송전지 배스들 잡던 웜인데. 아, 또 나와줍니다. 후아. 죽였다. 안 무니. 작어. 아, 어, 아닌가? 크진 않은데 힘이 좋은가? 비거리 좀 늘어졌다고 이렇게 잘 나오나? 에이, 멈춰졌어. 난 끝났어. <laughs> 난 이제 끝났어. 저까지 던질 수가 없다. 너 때문에. 이 녀석 때문에 비거리를 뺏겼습니다. 후아. 아쉬운 대로 선수를 교체했습니다. 아, 조금 가볍네 얘는.
풀떼기에 조금 타이트하게 딱 들어가서 풀링되면 그냥 쿡. 아, 이 맞바람이 아니면 또 계속 buzzing으로 만나는 게 더 재미있을 텐데. 음. 아, 기둥이 조금 아쉽네. Fish. Jerking twitching. 역시 스틱 형태로 액션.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파이팅 좋고. 요, 요, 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힘이 좋네. 어휴, 파이팅이 좋아. 그래. 웜 또 쬐어, 또. 에이, 내 웜 또 쬐어. 아야. 자, 고만고만한데 파이팅 정말 깔끔합니다. 후아. 수면 위가 잔잔해졌죠. 수면 위가 잔잔해졌으니까 shad worm으로 수면 위를 좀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막 배스들이 떨어질 때 잘 물어주다가 잔잔해졌을 때는 수면 위를 흔들어주면 상당히 또 어필이 되겠죠. 이게 더 재밌다. <laughs> 어, 파이팅 좋아. 파이팅 좋아. 하하, 역시 퍽 하는 애들은 뭐가 달라도 다른 것 같아요. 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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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네 성격 인정해줄게. 자, open water buzzing에 계속 놔주고 있습니다. 후아! 아, 역시 퍽소리. 자, 모처럼 또 스피닝 태클로 야, 잔잔하고 짜릿한 손맛 실컷 보고 돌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야, 뭐 작지만 그래도 계속 잘 나와준 그런 고마운 배스들 때문에 아, 팔이 아프네요. 자, 이젠 또 다른 곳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가자! 다른 곳으로. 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자, 요 며칠 정말 엄청나게 무더운 폭염 속에 진짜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더운 날씨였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해가 떠오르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서 충남 아산에 위치한 영인지를 또 오랜만에 찾아봤습니다. 자, 이 폭염 속에 또 배스들을 어떻게 잘 나와 줄지 한번 정말 어려운 그런 낚시가 예상이 되는데 열심히 캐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덥네요. 벌써 폭염. 으. 와, 베이트 피시 엄청 많네. 여긴 나중에 펀칭 한 번씩 두들겨 봐야겠다. 베이트 피시가 이렇게 빠글빠글한데 피딩은 없어. 뭐가 있네. 내 라인을 물었어. <laughs> 앞에 라인을 물었어. 퍽 하면서. 피시. 오케이. 오케이. 야, 감았어. 오, 시작부터 험난하네. 으아, 빠지면 안 된다. 이럴 때는 아, 힘들어. 으, 으.
아, 시커먼해. 우와, 시커매. 아, 야, 시커먼 녀석이 지느러미 바짝 세우고 popper 타입의 frog를 물고 나와줬습니다. 후아! 아, 시커먼네. 참지는 배스님이요. <laughs> 야, 오랜만에 또 마름 팍 싱싱한 이 폭염 속에 아주 질긴 마름을 긁으면서 만나니까 역시 하, 더 기분이 짜릿하네요. 아, 시커먼 채색 커버 속에서 음흉하게 자리 잡고 있다가 popper 타입의 frog에 팍 히트된 배스입니다. 아, 정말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해는 더 뜨겁고 더워질 텐데 그래도 얼굴을 보여줘서 다행이죠. 자, 계속해서 캐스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아! 좌대 밑에서 볼대 옆을 툭 하면 퍽 해줘야지. 아침에 보니까 여기도 막 꿀렁꿀렁 하던데 베이트 피시 많네. 야, 어떻게 입질 한 번이 없네. 입질이 한 번이 없습니다. 자, 이 무더운 폭염 속에서 또 모처럼 이곳 영인지를 찾아와서 벌에 빡 쏘여가며 <laughs> 그리고 좌대까지 막 타고 이동을 해가면서 열심히 캐스팅을 해봤는데, 자, 뭐 frog를 공격해준 그 녀석 외에는 정말 베이트 피시만 어쩌다 한 번씩 끄는 모습만 보이고 배스들의 반응을, 흔적을 정말 찾기가 어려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무더운 아침 피딩 타임, 저녁 피딩 타임에도 배스가 반응을 보여주지 않는 그런 무더운 폭염인데요. 와, 오늘 뭐 땀을 엄청 많이 흘린 것 같습니다. 후, 그리고 The Evolution Feedback, 지금까지 또 봄부터 이렇게 여름까지 살짝 또 알찬 구성을 가지고 인사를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피드백은 오늘 이 시간까지 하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빠른 시일 안에 좀 더 새롭고 다양하고 재미있는 그러한 내용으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고기 한 마리 딱 들고 그러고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아, 아쉽네요. 저는 이제 아까 그 벌집 좀 복수하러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다리야. 벌집, 벌집 깨러 간다. 아, 또 설레이네. 일단 탐색해보자. shallow에 올라온 배스들은, 봄 배스들은 후퇴를 하는 법이 없죠. Fish, fish. 그래도 가잖아. 오케이. 아, 있잖아, 봐봐. 청어지 런커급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후아! 햇님이 드디어 산 위로. 숨이 막혀와. 천천히 만만해 보이게. Fish, fish, fish. 아이고, 애기야, 애기, 애기. Bait fish 뛰는 거 봐. 어우. 어, miss bite 한 번. 따라와. 두 번. Fish. 그렇지. 오, 많이 감았어. 아. 후아.
배스가 있는 곳에 던져서 물게 하기보다는 배스로 하여금 그냥 따라오게. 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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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laughs> 대박. 무슨 공포영화 찍은 줄 알았어. <laughs>